아이의 답안지를 보며 왜 이렇게 틀려? 제대로 안 했구나 하고 말하는 장면 익숙하죠? 그런데 그 말이 문제의 핵심을 잡아내는 말일까요? 종종 아이들은 지금 수준보다 너무 어려운 문제를 풀라고 해서 억지로 머리를 쥐어 짜내다 집중력을 잃습니다. 그렇다면 틀려도 그냥 내버려 둬야 할까요? 물론 아닙니다. 질책이 해결책도 아니지만 방치 역시 답이 아닙니다. 우선 해보셔야 할 건 세 가지입니다. 하나, 조용히 관찰하세요. 아이가 어디에서 멈추는지, 어떤 단서에 머뭇거리는지 보세요. 둘, 난이도를 한 단계 낮춰 작은 성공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셋, 명령형이 아니라 질문형으로 이끌어주세요. 여기서 뭐가 헷갈려? 처럼요. 오늘 당장 한 문제만 그렇게 관찰해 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코멘트 드릴게요.